오늘은 연중 제5주일입니다. 이사야 예언자와 예수님의 첫 제자 네 사람은 하느님의 현존 앞에서 두려움의 반응을 보입니다. 영적 존재를 실제로 대했다는 뜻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이사야는 큰일 났구나. 나는 이제 망했다. 나는 입술이 더러운 사람이다. 하고 반응하고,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주님, 저에게서 떠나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하고 말씀드립니다. 하느님께서 꾸중하지도 않았는데 왜 스스로 자신을 되돌아보고 큰일 났다, 망했다, 떠나주십시오 말씀드릴까요? 하느님 앞에 선 인간의 본성이라 할 것입니다. 하느님은 사람들처럼 보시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하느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이것이 하느님의 시선이고 생각이십니다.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 봅시다. 이사야는 사랍이 와서, 즉 세라핌 천사가 와서 입을 정화시켜줍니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무릎 꿇고 고백했던 시몬에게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바오로 사도는 스스로도 나는 사도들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자로서 사도라고 불릴 자격조차 없는 몸이라고 말하면서도 지금까지 자신을 통해 이루어진 일들은 모두 하느님의 은총이 한 것이라 말합니다. 죄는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하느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단 말인가? 그렇습니다. 죄는 하느님만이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느님 앞에 설 수 있으려면, 그리고 더 나아가 불리움 받아 하느님의 일에 동참하려면 죄가 없어야 합니다.
파티마에서 마르셀 놀트라는 신부님의 강론입니다. 당시 많은 사제들이 사제직을 떠난 네 가지 원인은 첫째, 매일 기도를 소홀히 하였기 때문입니다. 둘째, 죄의 기회를 피하지 않고 죄에 대한 조심성을 잊어버렸기 때문이고, 셋째, 죄를 고백할 용기와 겸손이 없었기 때문이며, 그렇게 대죄 중에 있으면서도 계속 성물을 집행했기 때문입니다. 죄를 인정하고 용서를 비는 것이 구원받는 길인데, 현세는 자기 죄를 인정하기보다 변명하거나 합리화하면서 용서를 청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교만인데 멸망의 길입니다. 불리움 받은 제자들에게 드리우는 또 다른 유혹은 지식으로 하느님의 일을 하려는 유혹과 활동주의의 유혹입니다. 장상에게서 받은 소임을 성공하려면, 많은 고기를 잡으려면 성경에 두 가지 말씀이 나오지요. 깊은 데로 저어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야 할까요? 아니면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하신 말씀을 따라야 할까요? 이것이 지식으로 하는 신앙입니다. 문제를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해결하려는 것입니다. 올바른 답은 뭘까요? 그때 그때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기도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을 올바로 알아듣기 위해서는 고해성사를 통해 자주 정화해야 합니다. 죄 중에는 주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온갖 잡소리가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구별이 안 됩니다. 고해성사 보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다음 유혹은 활동주의입니다. 열심히, 더 열심히 사는 것입니다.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오늘 시몬이 말합니다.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그물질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활동주의입니다. 사람들은 열심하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고기를 잡기 위해서는 그물질을 열심히 하는 것보다 기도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그물질에만 얽매이는 유혹, 이것이 활동주의의 유혹입니다. 불리움 받은 삶을 사는 우리는 기도와 성사생활이 꼭 필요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은총을 청하며 미사를 봉헌합시다.